안녕하세요. 곰피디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2019년 10월에 출제되었던 ITQ엑셀 B형 제1작업의 표서식 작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답안 작성 요령을 보시면 제1작업부터 4작업까지 구성되어 있도록 지정을 하고 조건대로 작업하시오 라고 되어 있고요. 모든 작업 시트의 A열은 열너비 1로 지정을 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걸 먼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래 시트들의 이름을 변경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 1을 더블 클릭해서 제1작업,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해서 이름을 입력하시고 엔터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입력을 한 상태에서 여러분 제4작업은 미리 만들어 주시면 안 돼요. 차트를 만들면서 시트를 만들어서 우리 그래프를 삽입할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3작업까지 입력한 상태에서 제3작업 시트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제1작업을 클릭하시면 자, 여기 1작업부터 3작업까지 같이 선택이 되어 있어요. 이 상태에서 한꺼번에 열너비를 조절을 하면 따로따로 지정해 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A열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열 너비를 클릭해 주신 후에 열 너비를 1로 설정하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반드시 해야 되는 거, 자, 이제 열 너비를 1로 지정하기 위해서 시트들을 선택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상태에서 선택을 해제해주지 않고 그냥 입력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그러면 1작업, 2작업, 3작업에 똑같은 내용이 입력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중에 도형을 삽입하려고 할 때 도형이 삽입이 안 돼요. 시트들이, 다중 시트들이 선택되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반드시 제1작업 딸깍 선택하셔서 자, 제1작업만 선택된 상태에서 자, 내용을 입력하기 전에 자, 조건을 보니까 모든 데이터의 서식에는 글꼴을 굴림의 11포인트, 정렬은 숫자 및 회계 서식은 오른쪽 정렬, 나머지는 가운데 정렬로 작성하고 예외적인 것은 출력 형태를 참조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일단 전체를 굴림의 11포인트에 가운데 정렬로 설정을 해놓고 나중에 숫자 서식들만 오른쪽 정렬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A열 왼쪽에 1행 위에 있는 이 모든 시트를 선택하는 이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 모든 셀들이 선택이 되어지십니다. 이 상태에서 홈 탭에 글꼴을 굴림, 자, 엔터. 자, 11포인트로 지정되어 있으니까 요건 그대로 두시고, 자, 우리 가로, 세로 다 가운데 정렬 지정을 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내용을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의 4셀부터 H의 12셀까지 블록 잡은 상태에서 입력을 하시면, 자, 이 한 줄이 내용이 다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자동으로 C의 4셀로 입력을 할 수가 있어서 조금 더 쉽게 글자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자, 내용을 입력한 상태에서는 엔터를 입력해 주십시오. 자, 여기까지 입력한 상태에서 그대로 엔터. 자, 우리 F의 4셀은 일정이라고 입력하시고 그냥 엔터하지 마시고 우리 여기 보면 두 줄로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는요, 반드시 Alt Enter 누르셔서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서 엔터를 눌러주셔야 한다는 거. 자, 공제 마일리지도 공제라고 입력하시고 Alt Enter. 자, 이 상태에서 엔터 눌러주셔야 되죠. 자, 숫자를 입력하실 때는요, 쉼표를 입력하면서 넣지 않고 나중에 숫자를 다 입력하고 쉼표 스타일을 지정을 해 주실게요. 자, 내용 다 입력하셨으면 잘못된 것들 있으면 고쳐주시고, 자, B의 13셀에 이어서 내용을 입력해 주세요. 자, G의 13셀에 최대 공제 마일리지, G의 14셀의 여행지. 자, 우리 H의 14셀에 들어가는 여기에 이탈리아라고 되어 있는 건 이따가 유효성 검사로 넣어줄 거기 때문에 입력해 주지 않으셔도 되십니다. 자, I의 14셀에 출발 인원까지. 자, 입력을 해주시고 오타난 곳이나 잘못 입력한 부분들이 있는지 자, 한번 살펴보시면 어떨까요? 자, 이렇게 내용 입력이 다 되셨으면, 자, 여기 F의 5부터 H의 12셀까지 우리 표시 형식의 쉼표 스타일을 찍어주시면 자동으로 우측 정렬 그리고 쉼표 스타일이 필요한 부분에는 자, 이렇게 쉼표 스타일이 찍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우리 표 전체 블록 잡아서 테두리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B의 4에서 J의 14셀까지 드래그 하셔서 홈탭의 테두리에 모든 테두리로 일단 모든 테두리를 넣어주시고, 자, 또 테두리 옆에 화살표 누르셔서 굵은 상자 테두리. 자, 그리고 B의 5부터 J의 12셀까지 드래그 하셔서 마찬가지로 굵은 상자 테두리를 딸깍 눌러주시면 자, 요런 테두리가 나타납니다. 자, 여기에 있는 이 글자는요, 셀 병합을 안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B의 13부터 D의 13까지 드래그. 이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B의 14에서 D의 14셀까지 드래그. 자, 컨트롤은 계속 누르고 있으세요. 자, 그 상태에서 F의 13에서 F의 14. 자, 이 상태에서 또 컨트롤 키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G의 13부터 I의 13셀까지 드래그 해주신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지정을 해 주십니다. 자, 우리 여기 병합되어 있는 곳에 대각선 지정되어 있으시죠? 자, 선택하셔서 테두리 옆에 역삼각형. 자, 대각선이 없어요. 맨 밑에 다른 테두리로 들어가셔서 또는 셀 서식으로 들어가셔도 되세요. 자, 테두리에 실선을 선택하고 양쪽 대각선을 선택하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여기 우리 주황색 색깔 넣는 거 이렇게 되어 있는 요런 거 보이시죠? 자, 얘네들 요 밑에 조건에 우리 여기 주황으로 채우기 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얘는 우리 표 편집하면서 미리 그냥 한꺼번에 지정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B의 4에서 J의 4 드래그 하시고, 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여행지와 출발 인원 셀을 선택하셔서 자, 페인트통 채우기색 옆에 화살표 누르셔서 표준색에 주황으로 이렇게 클릭해서 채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행 높이를 좀 조절해 볼까요? 5행부터 14행까지 드래그 하셔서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행 높이로 가셔서 자, 행 높이를 한 21 정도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확인 지정하시고 자, 그리고 1행, 2행, 3행은 도형이 들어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얘네들도 드래그 하셔서, 자, 또 행 높이 들어가셔서 내가 원하는 숫자를 입력해도 되고, 아니면 적당하게 드래그 하셔서 적당하게 이렇게 조절을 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열의 너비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적당하게 조절해 주시면 어떨까요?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다음 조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을 넣으래요. 한쪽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 도형과, 자, 바깥쪽에 그림자를 넣는데 그림자 스타일은 오른쪽에만 그림자가 들어가는 오프셋 오른쪽을 이용하고 제목을 입력해서 얘네들을 굴림의 24포인트의 검정의 굵게의 채우기를 노랑으로 지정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삽입에 도형으로 들어가셔서, 자, 한쪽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 도형이 어디에 있나요? 저기 사각형의 세 번째에 있네요. 자, 요거를 선택하셔서, 자, 적당하게 드래그 하셔서 우리 G열까지 이렇게 도형이 있어요. 도형이 너비가 별로 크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열 너비를 조절해 주시면은 여기에 있는 도형도 같이 크기가 조절이 되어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저희는요, 글자를 입력하기 전에 요 서식들을 먼저 지정을 해보고 그 다음에 글자를 마지막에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서식 탭에 도형 채우기를 노랑으로 지정을 하시고, 자, 그리고 그림자 스타일을 넣으라 했기 때문에 도형 효과에 그림자의 바깥쪽 그림자인데 오프셋 오른쪽, 오른쪽에만 그림자가 있는, 자, 여기 두 번째 줄에 요 첫 번째 거가 바로 오른쪽에 그림자가 나타나는 오프셋 오른쪽입니다. 자, 클릭해 주시면 저렇게 그림자가 나타나겠지요. 자, 우리 홈 탭으로 가셔서 글꼴을 굴림 엔터, 24포인트 엔터. 자, 그리고 굵게 선택하시고 글자 색깔은 검정색으로 지정하시고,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반드시 가로 세로 다 가운데 정렬을 해주셔야만 글자가 이렇게 가로든 세로든 정가운데에 입력이 되어지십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글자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볼까요? 임의의 셀의 결제란, 여기에 있는 요 결제란을 만들어서 카메라 또는 그림 복사 기능을 이용해서 붙이기를 하시오. 그런데 원본은 삭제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만드실 때는요. 자, 우리가 지금 표를 A열에서 J열까지 사용했고 또 1행부터 14행까지 사용을 했어요.
자, 여기를 제외한 다른 셀. 자, N의 17셀에 저는 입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확이라고 입력하시고 Alt Enter, IN까지 입력하시고 엔터. 자, 여기 두 셀을 N의 17셀부터 18셀까지 블록 잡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자, 우리 O의 17셀에 사원. 자, 탭키를 누르시면 오른쪽으로 갑니다. 자, 팀장, 탭, 센터장이라고 입력하시고, 자, 우리 N열은 조금 너비를 줄여주셔야 되고, 자, 그리고 18행은 조금 이렇게 늘려주시고, 이렇게 맞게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이렇게 조절을 해 주십시오. 자, 이 상태에서 얘네들을 블록 잡고 테두리에 모든 테두리 지정을 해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복사를 해볼까요? 컨트롤 C 하셔도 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복사하셔도 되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내가 붙여넣기를 할 부분을 선택하셔서 그냥 컨트롤 V를 하시면 안 되세요. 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선택하여 붙여넣기에 그림으로 붙여넣기를 누르셔도 되고, 또는 홈 탭에 붙여넣기 글자를 선택하셔서 그림으로 붙여넣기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자, 어떤 거든 상관없어요. 자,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이 위치에 결제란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크기를 보시고 적당하게 크기를 모서리에서 조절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원본 삭제라고 되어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열을 삭제할 거예요. N열부터 Q열까지 드래그 하셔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삭제하셔서 내용이 삭제가 되도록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여 여기 바로 H의 14셀에 여행지, 요 여행지가 목록으로 나타내도록. 자, 유효성 검사를 이용해서 H의 14셀에 여행지 영역이 선택, 표시되도록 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H의 14셀이 선택된 상태에서 데이터 탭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 그림 부분을 클릭하시면 자, 바로 이런 창이 나타납니다. 자, 저희는요, 제한 대상을 목록으로 지정을 할 거고, 자, 원본을 클릭해서 이 영역이 D의 5부터 D의 12 영역이라고 했잖아요.
여기 여행지 영역을 드래그 하셔서 확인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H의 14셀의 목록 상자가 나타났습니다. 자, 선택하시면 우리가 영역으로 지정한 여행지들이 다 이렇게 나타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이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십시오. 자, 다음 문제 볼까요? 셀 서식을 지정하는데 G의 5부터 G의 12 셀 영역에 셀 서식을 이용하여 숫자 뒤에 명을 표시하래요. G의 5부터 G의 12 영역은 바로 이 범위지요. 자, 여기 뒤에 명이라는 문자열을 붙이라 라고 되어 있네요. 셀 서식을 이용해서요. 자, 그럼 셀 서식으로 들어가는 방법, 컨트롤 1 단축키를 이용하셔도 되고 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셀 서식으로 들어가셔도 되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표시 형식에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가셔서 자, 요거 같이 자, 이런 숫자를 나타내는 기호가 샵이에요. 샵. 형식을 샵이라고 지정을 하시고 그 뒤에 명을 입력하는데 명은 문자열이기 때문에 반드시 큰 따옴표를 넣어서 명이라고 입력을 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확인. 자, 그랬더니 자, 이렇게 지정이 됐어요. 자, 이 상태에서 얘를 다시 우측 정렬. 숫자들은 우리 우측 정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다시 우측 정렬로 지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2의 5부터 2의 12 영역에 대해 항공사로 이름 정의를 하시오. 자, 2의 5부터 2의 12까지 블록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이름 상자를 클릭하시고 항공사라고 입력하시고 엔터 눌러주시면 자, 이 범위가 항공사라는 이름으로 이름 정의가 되어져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 함수 이용할 때 이름 정의해서 우리 함수를 구해라 라는 문제가 있거든요. 반드시 이름 정의를 해놔야 우리 수식 문제도 감점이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고생 많으셨어요.